삼성생명, 교보생명, 한화생명 등 3개 생명보험사가 27일부터 네이버페이에서 저축보험 비교 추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몇몇 기준을 설정하면 보험사별로 유지기간에 따라 만기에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을 손쉽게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. 저축보험은 월 보험료를 150만 원 이하로 균등하게 납입하고 5년 이상 납입, 10년 이상 유지를 가정할 때 소득세법에 따라 이자 소득세는 비과세가 적용됩니다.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최대 월 납입 보험료인 150만 원을 기준으로 예상 환급금을 조회해봤습니다. 35세 여성, 5년 납입, 10년 이상 유지일 때 조건입니다. 그 결과 환급률이 가장 높은 곳은 삼성생명이었습니다. 월 보험료와 납입 기간이 동일하다고 가정했을 때 10년 이상 장기 유지 시에는 삼성생명이 유리합니다. 하지만 5년 유지 시에는 한화생명, 1년 이하 단기 유지 시에는 교보생명이 높은 환급률을 보였습니다. 다만 약관 등 상품 상세 설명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각 보험사 홈페이지 공시실에 따로 접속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따릅니다. 금융당국은 향후 이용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서비스 고도화 방안 등을 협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.